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여러분의 몸, 특히 간을 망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해를 끼치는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수천 명의 미국인들을 병원으로 보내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게 한 여섯 가지 보충제에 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더 나쁜 점은 이것들이 여러분이 사용했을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집에 있을 수도 있는 흔한 보충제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정보가 말 그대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저와 함께 해 주세요. 하지만 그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공유해 주세요. 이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이 어떤 보충제를 사용하는지, 제가 언급할 여섯 가지 보충제 중 하나인지 알려주세요. 다음과 같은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인생의 변화를 결심합니다. 더 건강해지고 더 오래 살며 자신과 가족을 위해 더 나은 미래를 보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것은 오십 세에 결혼한 두 아이의 아버지인 짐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짐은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끊임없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오십구 세에 심장마비를 겪는 것을 보았고 이는 그의 인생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길 원하지 않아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운명을 되풀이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현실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가 손주들이 자라는 기쁨, 가족과의 특별한 순간들, 그리고 더 오래 살 기회를 잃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바로 이러한 인식이 짐이 자신의 삶을 바꾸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식단 관리를 시작하여 패스트푸드를 없애고 건강한 집밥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매주 육 일 하루에 최소 삼십 분씩 운동하는 루틴을 생활화했습니다. 그는 단지 사는 것이 아니라 잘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을 최적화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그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다른 사람들처럼 일상에 보충제를 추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국 약간의 추가적인 도움은 언제나 환영받는 일이니까요. 그가 선택한 보충제는 녹차 추출물 캡슐이었습니다. 이것은 체중 감량, 심혈관 건강 개선, 심지어 암 예방과 같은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을 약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섭취되어 온 자연적인 것이었습니다. 짐은 건강한 루틴의 일부로 매일 아침 종교적으로 복용하던 그 작은 알약의 안전성에 대해 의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짐이 몰랐던 것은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는 이 캡슐이 그의 몸에 끔찍한 해를 끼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웰빙을 위한 여정의 동반자가 되어야 했던 것이 사실은 그의 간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복용하는 보충제가 미묘하고 감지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당신의 몸을 붕괴시킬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셨나요? 짐은 게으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한 선택에 대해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는 자신이 복용하는 보충제의 약속을 맹목적으로 믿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건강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모른 채 몇 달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날은 그의 아들 졸업식이라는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짐에게는 가장 기대했던 순간 중 하나이자 자신이 꼭 보리라고 스스로에게 약속했던 이정표였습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자랑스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된 것 같았습니다. 식 중간에 그의 아내 캐슬린이 그를 보며 "짐, 무슨 일이야? 얼굴이 노랗잖아" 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그저 피곤해서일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진심으로 걱정하는 눈빛으로 "아니야, 짐. 괜찮아 보이지 않아. 눈도 노랗고 아파 보여" 라고 거듭 말했습니다. 짐은 그 순간 그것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가 어떻게 아플 수 있겠습니까? 그는 자신을 돌보고 있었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었으며 루틴을 철저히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 걱정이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혹시 그가 어떤 징후들을 무시한 것일까요? 며칠 후 그는 무언가 정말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일상적인 피로라고 생각했던 피곤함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밤에 충분히 잠을 자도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지속적인 메스꺼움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복부 오른쪽에 지속적인 통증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짐은 이것이 심각한 문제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 괜찮아질 것이라고 믿으며 자신의 일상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그는 건강했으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은 그 시점에서 그의 간이 이미 붕괴 직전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내가 그를 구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며칠 후 아내의 끈질긴 설득 끝에 그는 마침내 병원에 갔습니다. 처음에 의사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짐은 술을 마시지 않았고 약물을 사용하지 않았으며 약물 복용도 하지 않았고 모든 면에서 건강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혈액 검사는 모두 비정상적이었습니다. 특히 간 기능 검사는 짐의 간이 심각하게 손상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범인은 그가 매일 복용했던 녹차 보충제였습니다. 이 캡슐에 함유된 화합물인 이지씨지가 그의 간을 중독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는 약국 어디에서나 팔리는 그렇게 평범한 것이 이렇게 위험할 수 있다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고하지만 이 채널에서는 항상 보충제를 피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장난이 아닙니다. 짐은 완전한 간 기능 부전 직전에 있었습니다. 의료진 회의 후 그의 의사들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간 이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빨리요. 상황은 위급했고 그 순간부터 그는 이식 대기자 명단에 오르면서 시간과의 싸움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몸이 점점 더 약해지고 피부는 점점 더 노랗게 변하며 희망이 사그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진정으로 깨달았습니다. 그가 건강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절망적인 삶의 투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적적으로 며칠 후 적합한 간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식 수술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이었습니다. 짐은 두 번째 삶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렇게 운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진실은 짐의 경우와 같이 간독성 보충제 사용으로 인해 간 이식이 필요한 사람의 수가 놀라울 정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의 가장 위험한 여섯 가지 보충제, 가장 위험한 여섯 가지 보충제는 무엇일까요? 올해 저명한 의학 저널인 제마에 게재된 미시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잠재적으로 간에 유해한 성분을 포함하는 보충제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짐짐에게 일어났던 것처럼 간 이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성분들입니다. 더 나쁜 것은 이 보충제들이 건강상의 이점을 약속한다고 하여 유명하고 인기가 많지만 많은 사용자들이 간에 대한 위험을 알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당신도 혹시 이들 중 하나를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울금 강황 또는 커큐민 자연 형태의 울금 강황은 매우 흥미롭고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충제는 그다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음식에 울금을 넣어 먹 보충제는 피하라고 말합니다. 울금은 항염 및 항산화 효과로 널리 사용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절통과 관절염에 도움이 되도록 캡슐 형태로 복용합니다. 이 연구에서 거의 이십칠 퍼센트의 사용자가 이러한 이유로 울금을 섭취했습니다. 그러나 소량에서 중간 용량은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특히 농축된 보충제에 포함된 고용량의 커큐민은 간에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드물게는 간 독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는 훌륭합니다. 저는 매일 녹차를 마십니다. 녹차는 에너지를 높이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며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 참여자 중 약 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에너지 증진을 위해 녹차 보충제를 섭취했습니다. 하지만 녹차를 마시는 것과 짐처럼 이지씨지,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농축된 형태의 이지씨지는 간에 매우 유독할 수 있습니다. 짐의 경우처럼 고용량으로 장기간 섭취하면 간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복용량과 농도입니다. 아슈와간다, 에이슈와간다. 아슈와간다는 무엇에 사용될까요? 이 보충제는 몸이 스트레스에 대처하도록 돕는 아답토겐으로 널리 홍보됩니다. 또한 에너지 증진 및 전반적인 웰빙 개선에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의하세요. 실제 위험이 있습니다. 적당한 사용은 안전해 보이지만 특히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했을 때 아슈와간다와 관련된 간 손상 사례가 있습니다. 당신의 간이 이 과부하를 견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블랙 코호시, 블랙 코호시. 블랙 코호시는 무엇에 사용될까요? 이 보충제는 폐경기 여성이 안면 홍조 및 기분 변화와 같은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위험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랙 코호시는 특히 장기간 복용할 경우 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해해 보이는 모든 것이 실제로 무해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듯이 간염 및 심지어 간부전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가르시니아 참보기아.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무엇에 사용될까요? 이것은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식욕을 억제하고 체내 지방 생성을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지방 연소제로 홍보됩니다. 하지만 위험은 어떨까요? 연구에 따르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간에 잠재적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부 경우 보충제를 장기간 복용한 사용자들은 황달, 극심한 피로, 복통과 같은 증상을 동반한 간 독성을 보였습니다. 특히 고용량으로 사용했을 때 간부전 및 간 이식 필요와 관련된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홍국쌀, Red Yeast Rice. 홍국쌀은 무엇에 사용될까요? 이 보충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널리 사용되며 스타틴 약물의 천연 대체제로 홍보됩니다. 하지만 천연이 곧 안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홍국쌀은 특히 고콜레스테롤 치료에 사용되는 처방약과 유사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간에 매우 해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홍국쌀은 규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악명이 높으며 모나콜린 K 수치가 보충제마다 크게 달라져 독성 위험이 증가합니다. 스타틴은 어떤가요? 스타틴 사용자의 간 손상, 간부전 포함 위험은 연간 사용자 백천 명당 약 한 명으로 보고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간 손상은 경미하며 약물 사용을 중단하면 완전히 회복됩니다. 요약하자면 홍국쌀은 통제된 위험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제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보충제 중 하나라도 복용해 본 적이 있나요? 짐과 비슷한 상황을 겪은 사람을 알고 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지만 오늘 본 것처럼 이것은 매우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간이 위험에 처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짐이 겪었던 증상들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다음 증상에 주의하세요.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증상, 황달, 잦은 메스꺼움과 구토, 밤에 잠을 잘 잤는데도 극심한 피로, 갈비뼈 바로 아래, 복부 오른쪽 통증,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무엇일까요? 보충제와 이러한 증상 사이의 연관성을 찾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짐처럼 많은 사람들이 손상이 이미 심각해진 후에야 너무 늦게 문제를 발견합니다. 독성 보충제 사용으로 인해 간 이식이 필요한 사람의 수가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칠십 퍼센트 증가하는 등 무섭게 늘고 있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이식 수술은 짐의 생명을 구했지만 그의 싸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보충제로 인한 손상은 영구적인 흔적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짐은 심각한 건강 합병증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그는 간 이식 합병증과 간 손상의 직접적인 결과인 만성 신장 질환에 걸렸습니다. 또한 그는 지속적인 피로와 잦은 복통을 겪고 있으며 미래의 투석이 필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짐은 이제 규제되지 않은 보충제의 위험에 대해 다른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제품들로 인해 최악의 경우 돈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들이 저의 건강과 거의 제 목숨을 앗아갈 수 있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짐의 이야기는 유일한 것이 아닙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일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보충제 산업은 통제 없이 성장하고 있으며 분석된 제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라벨에 기재된 성분을 포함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이는 당신이 알지도 못한 채 위험한 물질을 섭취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명성과 규제의 부족은 보충제 선택을 당신의 건강에 대한 진정한 러시안 룰렛으로 만듭니다. 만약 당신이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주의를 기울이세요. 라벨이나 기적적인 약속을 맹목적으로 믿지 마세요. 의사와 상담하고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안전하고 의식적으로 건강을 돌보는 방법에 대해 계속 배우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종 모양 아이콘을 활성화하여 건강과 웰빙에 필수적인 정보를 계속 전달할 다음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으로 어떤 영상을 보실 건가요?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간 질환 증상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 영상에서 알아야 할 경고 신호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거나 신장 문제 증상에 대한 영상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